놀자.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제 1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이라 모든 게 서툴러요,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가보자잉. 시작됐어.
자, 첫 번째 판 지금 palace 쪽으로 지금 다들 가고 있는데 이거 palace 점프를 dive를 하겠다는 취지고, 자, dive 갑니다. 자, 설치 들어가고,
오!
자, 첫 번째 라운드 테러가 너무 유리하게 갖고 가고 있고 지금 CT가 많이 불리한 상황이네요 지금.
국지가 다 따였어.
사다리 엉덩이도 먹힌 상황.
자, 이렇게 테러가 지금 1라운드를 가져가게 됐고, 테러가 지금 상당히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첫 번째 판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수준이 높은, 지금 palace로 3명이 뛰어 들어가고 여기에서 1명이 아이템을 까고 들어가고 여기에서 지금 1명이 lurking으로 왔어요 지금.
미드.
해서 CT가 지금 여기에서 몰려갖고 가만히 갇혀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넓게 펴지도 못하고 제대로 막지 못하는 상황이 지금 펼쳐졌는데, 테러가 지금 수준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테러 뛰기 시작합니다.
자, push 오더 나왔고,
막혔어요.
자, 이미 지금 테러는 B 쪽으로 이미 다 들어갔고,
B를 장악한 모습.
이게 지금 약간 애매한 포지션이 됐네요 지금.
아이고!
네. 아까 봤을 때는 여기 이렇게 미는 그런 모션을 취했었는데 한 명이 잘리고 여기서 멈췄어요. 그리고 테러는 발빠르게 B로 들어갔고 push가 나오는 걸 이미 다 받았기 때문에
저럴 때 그냥 계속 같이 밀었으면은 됐으려나?
차라리 같이 미는 쪽이 낫지 않았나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테러 3라운드에 답이 나왔어요.
아래 UI색, 흰색으로 가능한지?
확실히 지금 테러가
잘 모르겠어요. 저 그런 거는. 그런 것까지는 신경 못 써서 미안해요.
지금 테러리스트가 수준이 상당히 높아요.
와우.
이거 뺑 받고 들어갔는데 잘 잡아줬죠 이거 CT에서.
커넥에 진입하지만 커넥 진입 실패합니다. 테러.
자, 발빠르게 지금 다시 A 사이트로 돌리는 모습. 자, 여기는 이 선수의 화면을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네요. 자, 여기에서 1번, 2번 크로스 포지션 잡고 지금 같은 쪽을 보네요.
오.
자,
빰다운 지금 이제 6번 들어왔어요.
오.
아, 좋습니다.
오, 나이스.
아, 이번에 상당히 잘 막아주는 모습. 자, 이로써 지금 테러리스트가 또 자금이 애매하게 됐어요. 지금 아이템이 충분히 나오지 않는 점, 그리고 총이 지금 스카웃까지도 나왔네요 지금.
음.
다행히 애답은 안 뺏긴 모습.
양은님 hi, 어서오세요.
자, 요번에도 지금 A 쪽으로 지금 중점을 두고 있고,
대테러는 미드까지 다 먹은 상황.
6번 선수가 lurking을 들어가 있다는 건가요? 자, 6번 선수
빰이 벌써 X 앞으로 나왔어. 아니, 탈락했다.
미드 쪽으로 한번 먹고 가겠다는 포지션 같은데요 지금. 이 선수들이 지금 여기로 나와줘서 A로 같이 협공을 하겠다는 그런 뉘앙스 같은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썸데이 hi.
체크가 제대로 안 됐어요 지금. 서로 몰라요.
자, 지금 사운드도 안 나고 있고, 이러면은 지금 CT 선수들이 지금 B 쪽으로 지금 3명이 몰려 있는데, 자, A 쪽 들어갑니다. A 쪽 들어가요.
눈치 까세요. 눈치 까세요.
A 쪽 들어갑니다. 자, 2번 선수. 아, 이거 심리전이 너무 잘 먹혔죠 지금. 오, <laughs> 310까지
와!
월샷 성공하는 모습.
선수.
연막샷. 대박. 오, 나이스.
아이고, 상당히 이게 수준이 높네요 지금.
엄마, 이거 뭐 파워.
이 선수들 경기 운영력을 보니까 실력도 좋고 상당히 수준이 높아요 지금. CT 선수들은 A가 조용하니까 지금 B 쪽으로 지금 이게 포지션이 3명을 갖고 갔는데, 이 선수들이 정확하게 지금 허점을 찌르고 A로 빠르게 들어갔어요. 자, 바로 버스를 내주고 빠른 움직임. 자, 닦였죠? 자, 1대1 상황. 자, 깔끔하게 제주 선수가 잡아주면서 지금 CT 자금력이 이러면은 이번 라운드도 많이 힘들 것 같네요. 지금 테러 선수들이 경기력이 너무 좋은데요. 판단이 너무 빨라요 지금.
와우.
테러 한 명 빼고 그냥 다 권총만 사는 모습.
아, 이거 걸렸어요. 이거 걸려요. 발 보입니다 이거.
와우.
아,
아이고, 아깝다.
이게 너무 많죠?
아이고.
자, 5번 선수.
정글까지 따이는 모습.
자, 지금 이 상황에 지금 C4가 아직 drop인 상황에서, 자, CT 조급할 필요 없습니다.
네, 이즈키즈님 hi.
지금 설치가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저 4번 선수는 C4가 안 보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천천히 돌고 있는 건가요?
지금 메이밤 지금 C4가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C4가 이 근처에 떨궈 놨을 수도 있겠다 해서 지금 천천히 걷고 있는데, 자, 이거 상황 파악이 좀 많이 늦었어요.
안 들어갔고요.
지금 4번 선수가 지금 이제 총만 빼도 괜찮은 상황이죠. 지금 어차피 에코 라운드이기 때문에
제발 한 명만 잘라줘.
지금 포지션이 보는 것만 해도 좀 많이 탄탄하죠. 자, 4번 선수는 총만 빼겠다는 요런 지금 포지션 갖고 있고, 지금 이 상태면은 테러리스트가 지금 램프 쪽으로 가진 않겠죠. 지금 이미 여기가 다 체크가 됐기 때문에 여기 있을 확률이 있다. 자, 안전한 쪽으로 지금 다 포지션을 잡고 있고, 자, 이렇게 되면은 테러리스트 입장에서는 돈이 계속 쌓이는 입장이고, 이번에 CT가 만약에 한 번 더 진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 경기가 정말 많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대테러 선수 한 명 무리해서 저격을 뽑아냅니다.
이기겠다는 거지. 이번 라운드 따겠다는 거.
자, mid. 자, mid 오퍼. 지금 mid 완벽하게 가려졌습니다, 지금. 자, mid 완벽하게 가려졌고, 여기에서 싸움이 한번 일어날 것 같네요.
장전 소리 났겠다.
이 아파트에 두 명 대기.
자, 8번 선수.
어.
자, palace 한 명.
오!
이러면
자, 이러면 A가 다 뚫렸어요, 지금. A가 뚫리고, 자, 이러면 A 설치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격 잘 해내고 있어요.
자, 이 선수
오.
와!
예사롭지 않은 샷, 지금. 자, 커넥터에서 지금 들어와요, 커넥터에서.
아, 아깝다.
자, 이러면은, 자, 위치 나왔고, 2대1. 아, 이거 설치 자리가 좀 애매하네요, 지금. 자, 정말 아까운 상황.
아, 긴장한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아깝다.
자, 이거 디바이스 선수가 지금 잘 끊어줬는데 3kill을 했는데 이제 정말 아쉽게 지는 모습. 아, 이러면 또 이제 자금이 많이 한 명 빼고 애매합니다, 지금.
맞아.
이러면.
긴장하지. 긴장할 수밖에 없어.
저격까지 뺏긴 모습 마음이 아파요.
아,
아, 이거 6번 선수 이거 바로 pick 나갑니다, 이거. 자, mid.
아이고.
메인에서 shotgun으로 한 명을 때려주는 모습.
자, 빠르게 들어갑니다. 빠르게 들어갑니다.
어우.
자, 확실히
아우, 나는 지금 감탄밖에 안 나와.
2코 라운드는 많이 힘들죠.
아유.
지금 테러가 5라운드 연속 따내면서 지금 여기는 너무 지금 힘들게 됐습니다. 만약에 요번 라운드까지 지켜내지 못한다면은 정말 일방적인 게임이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에따 뽑아내는 CT. 두 명이 오.
자, 디바이스 선수, 이 선수 지금 애답을 너무 잘 쏘는데요.
아. 나이스, 나이스.
근데 두 명을
야,
와.
잘라냈어요 혼자서.
벌써 2명 잘라냈고,
하나 더, 하나 더.
B 아파트도 들어가다가 실패를 합니다.
아이고, 까비!
자, 이 선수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 월샷 맞았어. 아이고, 까비! 와, 딱 진짜 잘 쏜다.
자,
지금 info가 났어요. 미드 한 명과 지금 아파트 콜이 나왔을 겁니다 지금.
혼자 남은 상황. 1kill 가져가면서, 자, 만납니다. 만납니다.
어우!
야, 이 아파트 이 선수가 지금 사회공과해제 선수가 아파트 정말 잘 밀어줬죠.
와우.
지금 BX를 너무 적절한 타이밍에 밀어줬어요.
오.
지금 테러 측에서는 상상도 못할 타이밍에 지금 푸시를 나왔거든요. 자, 이 선수가 지금 저격을 너무 잘 쏘고 있어요.
잘했다, 잘했다. 와. 잘한다.
자, 이번에 지금 다시 A 쪽으로 포지셔닝 많이 갖고 가고 있고,
이러고도 하지만 테러 또 땀이 나와서 한 번 더 싸워줘야 되는 상황.
자, 나갑니다. 봤어요?
아우!
자, 잘 막는.
화염병 때문에 자리가 안 좋아. 계속해서 밀어냅니다.
민다, 민다.
자, 재즈 선수.
6번 선수 지금 커넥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6번 선수 지금 뒤 잘 잡았어요.
4번 뒤가 뚫려요.
lurking 좋아요 지금.
에타 자르고 계단 자르고
야, 정말 이 적절한 타이밍이네요.
아, 커넥을 너무 배제했다.
이게 진짜 테러 선수들이 이 경기력이 상당히 지금 수준이 높은 경기예요 지금.
와, 커넥을 너무 배제했어.
계속해서 커넥이 뚫리는 모습에
방금도 여기 지금 이렇게 lurking 들어가는데 양쪽에서 여기를 볼 생각을 아무도 안 했어요.
맞아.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갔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어, 나는 경이롭다.
자, 아이템도 지금 완벽하게 가려지고, 자, 이러면은 비쇼 또
이거 때문에.
플래시까지
뚫렸습니다. 또 뚫렸어요.
와, 삥.
5번 선수가 지금 이거 많이 위험하죠? 자, 1kill 잘했고, 아, 이거 정말
아우.
아깝게도 B숏에 죽습니다.
아깝습니다. 이미 여기는 다 뚫려버렸습니다 지금.
합이 진짜 좋다.
자, 이거 많이 힘듭니다.
답 아껴야죠. 답 어떻게든 살려내야 돼요.
아, 정말 아이템도 너무 잘
도망가야 됩니다. 졸라 도망가야 됩니다.
졸라 도망가야 된대.
주고,
<laughs> 너무 웃겨.
이게 지금 방금도 여기에서 이게 CT가 2명 있었는데 여기 하면 피킹 들어오면서 템을 까주는 게 뺑 들어오는 게 안 보여요.
아.
여기 이 사람이 뺑 맞아갖고 바로 죽어버리죠.
맞아.
이게 지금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와, 경이롭다.
이것도 지금 다 같이 지금 잡으러 오는 모습.
자, 이미 여기 찍혔어요. 하지만 이제 시간이 아, 정말 아슬아슬하네요 지금.
아,
테러 선수들이 경기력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할 말이 없다.
아, 이거 바로 피킹 들어갔다는 소린데요 이거? 자, 요번에 잘 막아줬어요.
베이건?
게이건이 한번 나왔고.
<laughs> 이건,
이거 농락이 아닌지 이거. <laughs> 대회에서?
이건 미치겠다.
자, 1번 선수 설마.
뺏겼어요.
자, 이거 발소리 났죠 지금? 램프에 발소리 났고.
팰리스 체크도 안 돼서, 팰리스 잡히고.
자, 이번 판은 자, 다행히 이거 CT가 가져갈 것 같네요 이번 판은.
어우, 또 몰라.
자, 이 휠체어 픽 이 선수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이 선수.
어우, 와,
하지만 빰은 일단 떨어진 상황.
자, 이 선수가 진짜 굉장히 잘하는 친구인데요.
운수 같이 잡아야 돼요 이거.
자, 이 선수 지금 자, 핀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핀 선수가 잡아냅니다. 3대 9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와,
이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번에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일단은 미라지라는 맵 자체가 일단 밸런스가 좋긴 너무 좋아요. 이게 뭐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맵이 아니라서 다 후반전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봐야겠습니다. 맵 밸런스가 너무 좋은 맵이라서 자, A를 지금 빠르게 지금 들어가겠다는 건데, 자, 1번, 자, 휠체어 픽.
A를 혼자서 보는 모습? 이거 B stack 실패해요. 이제 info가 들어왔죠?
자, A 다 들어, 자, 이거 천천히 지금 들어갑니다. 천천히 지금.
커넥터 들어가 봅니다. 8번 선수 몰라요?
자, 이거는 CT의 선택이 너무 또, 야, 이거 운행력이 너무 좋네요.
그러면 자,
지금 불필요하게 잘릴 필요 없이 여기에서 계속 봐주고 있다가 백업이 온 다음에 같이 싸웠거든요. 지금 불필요한 희생을 내질 않아요. 지금 CT 쪽에서는
고작 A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이 A 한 명밖에 없었는데 어떻게 막아내고 또 이겼습니다.
굳이 안 싸워주고 그냥 불필요한 싸움 없이 들어오는 것만 보고 있다가 설점을 내주더라도 같이 와서 싸워주는 모습.
음,
불필요한 희생이 없으니까 이제 테러로서도 이제 들어와도 들어온 게 아닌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자, 이번에 테러 선수들 미드 잘 장악했어요 이번에.
아이고,
슛을 갈아보고
자, 이번 선수.
아파트 잘라냅니다.
자, 여기가 지금 관건인데. 자, 보이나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자, 보입니다. 자, 트레이드 킬 바로 나고. 자, 2번 선수. 자, 2명 확인했죠? 자, 2명 확인했고. 자, 빠르게 돌립니다 지금. 자, A로 가겠다는 포지션 지금. 자, 1번 선수 지금 슬슬 눈치를 깐 것 같은데요.
자, 이 정도면 눈치를 이미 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미 눈치를 챘습니다, 이거. 자, 이제 메인 싸움입니다. 이제 눈치 챘고, 자, 항상 여기만 보고 있는 모습. 아, 이거 타이밍이, 이야, 이거 또 샷이.
왜 안 돼?
자, 빠르게 빼고 옵니다. 자, 이번 판은 요 mid에서 지금 테러리스트가 너무 잘해줬어요. 여기에서 처음부터 kill 내주고, 지금 여기서 mid에서만 3kill을 냈기 때문에 CT가 여기 한 명, A 한 명, B 한 명 보는 모습, 수적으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었던 모습이고, 자, 이번에 CT 이번에 전술이, 자, A 쪽에 지금 포지션을 많이 뒀고, 자, 사운드 들었습니다. 램프 한 명 사운드 들었고,
900원? 900원? 900원?
아, 이거 돈 짭짤하죠. 자, 지금 force buy인데,
핀 선수
아, 이거 출혈이 너무 큽니다. 이거 지금 force buy 라운드에 출혈이 너무 크고요. 이거 지금
잡아내주지 못하면서 팀원이 하나 더 죽습니다.
2번 선수 앱스 확인해주고 빠지는 모습. 지금 mid bomb drop이 checking이 됐나요? 이거
지금 테러까지 먹었어요.
자, 5번 선수가 지금 뒤를 잡았죠?
5번 잠겼어요.
지금 자, 커넥터 지금 들어갑니다. 이거 타이밍이 좋아요. 지금 타이밍 딱 좋은데 이 휠체어 peek 이 선수 걸렸습니다.
들켰어요.
야, 샷 정말 좋습니다.
테러팀이 경기 더럽게 안 풀려요.
샷이 정말 좋네요.
Bomb down info까지 나왔습니다. 확실하게 내 테러까지 가져온다.
이거는 지금 HP도 너무 안 나오고, 자, 그래도 한 명 잡아주는 모습.
이렇게 테러 도는 걸 신경을 안.
자, 이거 잡혔죠.
으아, 너무 아까워.
지금 이 CT 선수들이 지금 이 두 선수가 샷이 너무 좋아요. 너무 수준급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질 뻔한 모습을 하면 어떻게 데려가고
아, 이거 대회까지는 아니고 저희가 주최하는 내전이에요, 내전.
자, 야, 재즈 선수.
아이고!
자, window smoke가 지금 안 까진 상황.
언더패스까지 잡아내는 모습. 그런 와중에 mid 싸움도 터졌어요.
자, mid 싸움. 자, 아이고, 여기에서 mid 싸움에서 이제 게임이 끝나버렸네요, 지금.
들킨 상황.
자, 핀 선수 3대1 클러치. 이미 다 왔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총구 봤을 것 같은데.
자, 이 상황에서 지금 테러 선수들이 자금이 마지막 라운드인데 자금이 없어요. 총이 안 나옵니다 지금.
어떡해.
이러면은 지금 다 SMG 들고 다 지금 그러고 있는데 미드 싸움 자체가 안 돼요. 이러면은 미드에서 싸움을 못 가져가고 지금 다 러쉬를 지금 가겠다는 지금 마인드인데 총이 다 짧아요 지금.
하지만 화염병 설치.
9번 선수가 lurking을 돌겠다는 지금 마인드고, 자, 그 대신 지금 휠체어 피크.
2번 선수가 미드까지 다 체크를 해버렸어요.
자, 1번 선수 지금,
미친. 팰리스 컷.
야, 이거 샷이,
잡아내면 탑이다. 아.
아우! 돈 큰 줄.
자, 스티브 선수 잘 들어갔죠 지금. 자, 이렇게 세즈 선수가 두 명을 다 마무리하면서 13대 4로 1라운드 다 마감됐습니다.
너무나도 가볍게 가져가겠습니다.
와우.
자, 정말 수준 높은 지금 수준이 요 지금 재즈 선수 있는 속해 있는 팀 수준이 너무 높은 상황인데요 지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핀팀 수고하셨고요.
팀 수고하셨고요. 우리 센세이션 팀은.